안녕하세요. 별별다육입니다. 며칠 동안에 집안에 결혼식도 있고 바쁜 일정이 많아가지고요. 영상이 못 올렸습니다. 얼마 전에 언박싱 했던 아이들 다 분갈이 해가지고 여기 위에다 올려놨는데요. 지금 라벨을 정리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은 아이들도 있죠. 이 아이는 키싱이고요. 이 아이는 사치, 브레이브 합식해놨고요. 데비 세포트를 합식해놨는데요. 이 꽂이 하려고 아이들 이렇게 잎장 떨어진 아이들 사이사이 꽂아놨습니다. 이 아이는 오팔리나인데요. 세포트를 합식을 했는데 이렇게 잎장이 통통하면서 물도 들어와 있고요. 굉장히 탐스러운 모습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아이는 모건뷰티, 저희 집에 외두 하나를 키우고 있는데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로제트가 여러 개 달린 아이인데요. 나비 모양으로 이렇게 생겨서 좀 특이하게 생긴 아이죠. 푸릇푸릇해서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파필라리스, 이 아이는 도테랑. 제가 언젠가부터 이렇게 외두가 아니고 쌍두가 이런 식으로 수형을 갖춰진 아이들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도 도테랑 이렇게 수형을 하고 있습니다. 빨간 꼭지점을 이렇게 손톱에 찍고 있고요. 옵투샤인데요. 굉장히 저렴하게 산 아이인데 수형을 이렇게 갖추고 있네요. 풍성해 보이고요. 이렇게 살짝 물도 들어있는 아이입니다. 그 뒤에는 성민, 요 아이는 적기성, 아마조네스, 요 아이는 은행목인데요. 저희 집에 아항목과 아이들이 사랑목하고 아항목하고 있는데요. 요 아이는 처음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이 아이는 보석인데요. 작년에 외두로 어린아이 키우다가 잘 키우지 못해서요. 이 아이는 다시 구매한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수빙 묵은둥인데요. 두 포트로 이렇게 합식해줬습니다. 이 아이는 도미인, 이렇게 잎장이 동글동글하게 생긴 수형을 이렇게 갖추고 있네요. 메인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. 제가 여러 개의 아이들, 미인들을 키우고 있는데요. 이 아이 이렇게 수형이 예쁜 아이입니다. 홍매화도 조금 물이 들어있죠. 이 아이는 1,000원짜리를 두 포트로 구매해서 합식을 했는데요. 이렇게 심어놨습니다. 이 아이 트리마넨시스. 화분들이 그렇게 많았었는데요. 예전에 화분들이 다 사용을 해가지고 이 아이는 유리잔에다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굉장히 작은 아이라서 소주잔 정도 크기 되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습니다. 자보금, 이 아이도 수형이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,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고요. 이 아이도 수형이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나나킨, 이 아이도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생겼죠. 나나캔. 앙팡금, 이 아이는 잎장이 이렇게 노랗게 물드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수형을 이렇게 갖추고 있어요. 이 아이는 패러독스, 스노우바니, 큐피트, 로망도 있고요. 정약. 대부분 이렇게 쌍두가 이렇게 잎장을 로제트끼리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하고 있는 아이들을 구매를 많이 했답니다. 이 아이는 애심이고요. 이 아이도 꽃대를 물고 있어요.
이 아이는 끝에 이렇게 빨갛게 물을 드는 아이인데요. 안쪽에 저희 집에 와서 푸릇푸릇한 잎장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개수가 많다 보니까 이 앵글 위에 꽉 찼죠. 주문한 아이들이고요. 이 아이는 베리 종류 아이인데 제가 이름표를 안 달아놨더니 이름을 모르겠네요. 이 아이들은 두 개를 합식을 했는데요. 옆에 오른쪽에 있는 아이는 고사홍, 왼쪽에 있는 아이는 히아리움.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, 이 아이는 캉캉. 이렇게 아이들을 분갈이 해줬습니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